어디 갔어? 뭐야? 이거 왜 갖고 있는 건데? 그거 뭔데? <laughs>
몰라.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 운다.
아, 뿌뿌.
한많은 비난살이 서름도 많아.
헤이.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잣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 우네. 이별의 부산 정거장.
뭐야?
필요해?
오, 쓰리디 안경 아니에요?
맞아.
서울 가는 서울 가는 십이열차에 길에 앉은 젊은 나그네 시름 없이 내다보는 창밖에 기적이 운다.
아, 미안. 바뀌었어. 바뀌었어.
쓰라린 비난살이 지나고 보니 그래도 끊지 못할 순정 때문에 기적도 목이 메어 소리 높이 우는구나.
볼게, 볼게, 볼게. 볼게, 볼게, 볼게.
이별의 부산 정거장.
아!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그걸 잠깐만. 여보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여보세요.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야, 나 점수 깎여. 점수 깎여.
아니.
아, 이거 아니에요?
점수 깎여.
아, 잠깐 혼란스러운 상황이 있었습니다.
저, 아니 이걸 이쪽에다 주면 뭐가 됩니까 지금 두 분이.
예, 예, 예.
죄송합니다.
네네.
이거 회수해 볼게요. 예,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여기가 식장으로도 사용되는 곳이라서 예, 애들이 좀 장난을 쳤네요.
네, 고맙습니다. 예. 아하.
예, 죄송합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아니 상도 씨까지 이해하는데 이걸 갑자기 사무국장님한테 주면 사무국장님 잘 살고 있는데 거기다 다.
네네.
예, 예.
그러니까요.
아니, 나중에 저 주례 봐주시라고요. 예.